안녕하세요, 글샘처리입니다. 재미있는 숫자 그림과 캘리그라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을 진행하고 재미있어 하는 분들이 많아서 앞으로의 행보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은 아라비아 숫자 이를 가지고 그림을 만들어 보겠는데요. 대부분 이 하면 뭐 오리나 백조를 생각하시더라고요. 저 역시도 조류를 생각을 했는데요. 어떻게 그릴까요? 자, 저는 이를 이렇게 썼습니다. 자, 눈을, 음, 큰 눈을 두 개를 그릴게요. 자, 갈매기를 그릴 겁니다. 날개를 그리고 몸통과 꼬리를 그리고 반대편 날개를 그리고요. 날개 끝에 검정색 띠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하늘을 그려줄 건데요. 지난주 체본집에서는 수채화로 하늘을 그렸는데 오늘은 파스텔로 그려주겠습니다. 스카이 블루색으로요. 휴지에 이렇게 묻혀줍니다. 자, 구름이 있을 만한 곳을 비워두고 칠을 하면 되겠습니다. 구름이 있을 만한 곳을 비워두고 음. 자, 갈매기 몸통을 지워주고 멀리 있는 갈매기를 그려줍니다. 음. 자, 그리고 글을 써줄게요. 이제 나의 꿈을 향해서 힘차게 날아오를거야. 보통 꿈을 얘기할 때 갈매기를 많이 표현을 해주는데요. 힘차게 날아오른다는 표현을 써서 한층 업을 시켰습니다. 올림픽이 한참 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 딱 어울리는 글인 것 같습니다. 자, 글샘처리, 처리 생각이라고 적어줄게요. 글샘처리 이름도 적어주고요. 자, 여러분들은 어, 일을 어떻게 표현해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꿈을 이루는 그날을 위해서 파이팅!